AI한테 뭐 물어보면 진짜 마법 같잖아요? 답이 그냥 툭 튀어나오니까요. 근데 말이죠. 그 마법에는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대가가 따릅니다. 바로 물리적인 대가요. 오늘 바로 그 AI의 보이지 않는 뒷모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뭐 챗GPT나 제미나이한테 뭐 물어보는 거 진짜 일상이잖아요. 그냥 키보드 몇 번 탁탁 치면 똑똑한 대답이 화면에 쫙 뜨고요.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됐죠.
근데 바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봐야 할 질문이 나옵니다. 과연 이 편리함의 진짜 비용은 뭘까요? 이 모든 게, 이 디지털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게 정말 공짜일까요?
자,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이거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사실인데요. 우리가 그냥 구글에 검색 한번 할 때 쓰는 전력이 한 0.4와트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챗GPT에 질문 하나 하잖아요? 그럼 무려 2.9와트시가 필요합니다. 거의 10배죠. 10배. 심지어 이건 옛날 모델 기준이고요. 요즘 나오는 최신 모델들은 전기를 훨씬, 훨씬 더 많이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대체 AI가 뭘 하길래 이렇게 전기를 많이 쓰는 걸까요? 이 엄청난 에너지 욕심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는 단순히 숫자 노름이 아니라 이게 우리 세상에 어떤 거대한 물리적인 발자국을 남기고 있는지 그 뿌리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AI라는 게 갑자기 툭 튀어나온 유행 같은 게 아니잖아요. 수십 년 동안 발전해온 기술이죠. 중간에 데이터도 부족하고 컴퓨터도 느려서 AI의 겨울이라고 부르는 암흑기를 두 번이나 겪었고요. 그러다가 2017년에 진짜 모든 걸 바꿔버린 game changer가 등장합니다. 바로 트랜스포머 아키텍처인데요. 이게 나오면서 인간의 언어를 훨씬 더 잘 이해하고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거죠. 정말 대단한 혁신이었지만 동시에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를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이제 생성형 AI는 와, 신기하다 하는 초반의 거품을 넘어서 진짜로 세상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기술이 되고 있어요. 바로 지금이 그 변곡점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AI가 현실 세계에서 얼마나 많은 자원을 필요로 하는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시점이 온 겁니다.
15억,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2025년이 되면 딱 3개, 그러니까 챗GPT, 메타 AI, 그리고 제미나이, 이 세 개 서비스만 쓰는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15억 명이라는 겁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 엄청난 사람들이 매 순간 던지는 질문 하나하나가 모여서 얼마나 폭발적인 에너지 수요를 만들어낼까요?
이렇게 끝도 없이 커지는 디지털 수요는요, 언젠가는 반드시 현실의 벽, 즉 물리적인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AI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현실 세계의 인프라 부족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게 2022년 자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AI 열풍이 불기 바로 전입니다. 그런데 이때조차도요, 앞으로 지으려고 계획된 데이터 센터 용량이 이미 지어져 있는 용량을 훌쩍 뛰어넘고 있었어요. 벌써부터 수요가 공급을 앞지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AI 붐이 터지니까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AI 전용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는 속도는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가파릅니다. 그래서 불과 몇 년 뒤 2027년에서 28년쯤 되면 AI 데이터 센터 용량이 기존 데이터 센터 용량을 완전히 앞질러 버리는 그런 역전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걸 합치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2030년쯤 되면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1년 동안 쓰는 전기가 무려 945테라와트시에 달할 거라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냥 일본이라는 나라 하나가 1년 내내 쓰는 전기랑 똑같은 양이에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문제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미친 듯이 늘어나는 전기 수요를 우리 전력망이 따라가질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속도를 못 맞추는 거죠. 화려한 디지털 세상의 성장이 현실 세계의 벽에 쾅 하고 부딪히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진짜 현실적으로 와닿게 말씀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고압 변압기를 주문하잖아요? 그럼 그걸 받는 데까지 자그마치 3년에서 4년이 걸립니다. 전기를 공급하는 심장부터가 완전히 꽉 막혀버린 거죠.
사실 이런 부족 사태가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공급망이 한번 무너졌었죠. 원래 있던 전력망은 낡았죠. 거기다 친환경 에너지 만든다고 또 전기가 필요하죠. 이런 상황에 AI 데이터 센터 붐이 그냥 기름을 확 부어버린 그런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야기가 이렇게 문제점만 늘어놓고 끝나면 재미없죠. 이제부터는 관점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 엄청난 위기 앞에서 전력 산업이 어떻게 이걸 기회로 만들고 혁신을 이뤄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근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튀어나옵니다. 바로 사람 문제예요. 이 모든 전력 인프라를 깔아야 할 기술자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중 거의 60%가 50대 이상이시래요. 그러니까 숙련된 분들은 곧 은퇴하시는데 그 자리를 채워줄 젊은 인력은 너무나 부족한 거죠.
정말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아이러니입니다. AI 때문에 생긴 이 어마어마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전력 업계가 뭘 쓰고 있냐? 바로 그 AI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AI로 인력 부족 문제도 해결하고 생산성도 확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기술적으로도 엄청난 혁신이 일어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예전에는 AC, 그러니까 교류 방식이라 전기가 오면서 여러 번 바뀌느라 에너지가 많이 새어나왔거든요. 그런데 요즘엔 DC, 직류 방식으로 바꾸고 있어요. 전력망에서 컴퓨터 칩까지 에너지를 그냥 다이렉트로 낭비 없이 쏴주는 거죠.
이 새로운 DC 방식의 장점은 아주 확실합니다. 일단 구리를 45%나 덜 써도 되고요. 전체 효율은 5%나 올라갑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혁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하는 거대한 AI 공장, 즉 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데요. 이건 그냥 거대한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데이터 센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동시에 전체 전력망이 불안정해질 때를 대비해서 전기를 꽉 잡아줘서 대규모 정전 같은 사태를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도전들을 쭉 종합해보면요. 우리는 지금 역사에 남을 만한 엄청난 비즈니스 기회 앞에 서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딱 설명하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1800년대 골드러시 때 진짜 돈방석에 앉은 사람들은 금을 캐던 사람들이 아니었죠. 그 사람들한테 삽이랑 곡괭이, 그리고 질긴 청바지를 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의 AI 붐이 바로 21세기의 골드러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대의 삽은 뭘까요? 바로 변압기. 아까 말씀드린 효율적인 DC 전력 시스템, 전력망을 똑똑하게 관리하는 소프트웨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AI라는 금을 캐기 위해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기반 시설을 만드는 회사들이죠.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모두가 AI가 만들어낼 화려한 디지털 세상에만 열광하고 있을 때 그 세상을 튼튼하게 떠받칠 물리적인 기반은 과연 누가 어떻게 만들어 나갈까요? 어쩌면 다음 시대의 진짜 거대한 기회는 바로 여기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